가나가와 문화회관 개관 기념 근행회가 십사 일 낮과 저녁 두 차례에 걸쳐 동지들의 환희 속에서 성대히 개최되었다. 신이치는 근행회 두 차례 모두 참석하여 지금까지 노고한 사람들을 최대의 고마움을 담아 온 힘을 다해 격려했다. 신이치는 그 자리에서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의 자담에 처음 참석했을 때의 그리운 추억을 말했다. 삼십 년 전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나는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국철, 쓰루미선 고쿠도역 근처에 사는 간부님 댁이 자담의 장소였습니다. 그 자담회에는 미 입회자 다섯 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청년뿐 아니라 부인도 있었고 나이가 지긋한 장년도 있었습니다. 나는 청년답게 힘차게 체험을 말하고 스승 도다 선생님의 지도를 통해 대확신을 담아 니치렌 대성인 불법의 위대함을 외쳤습니다. 그 자리에서 다섯 분 모두 입회를 결심하셨다고 기억합니다. 홍교하는데 가장 큰 힘은 풍부한 인생 경험은 물론이고 업원존에 대한 확신이고 상대방의 행복을 생각하는 진지함이다. 그러므로 젊다고 해도 확신과 배려가 담긴 말은 확신과 배려가 가득 담긴 말은 사람들의 생명에 울리며 공명을 일으키는 법이다. 나는 이곳 가나가와에서도 홍교와 자담회, 지구 강의와 개인 지도를 위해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 활동들은 모두 청년 시절에 즐겁고 의미 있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또 함께 활동에 힘쓴 분들은 둘도 없이 소중한 잊지 못할 동지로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신이치는 생각했다. 내가 회장을 사임한다고 발표하면 모두 크게 놀랄 것이다. 하지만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신심이 동요되면 안 된다. 그러기 위해 흔들리지 않는 신심을 확립하자고 끝까지 외쳐야 한다. 신이치가 이어서 말했다. 학회도 여러 전환기가 있고 타고 넘어야 할 마디가 있습니다. 어떠한 때라도 우리가 다시 되돌아가야 할 원점은 초대회장 마키코치 선생님이 말씀하신 홀로 서는 정신이고 광선유포의 위대한 정신입니다. 창가학회는 니치렌 대성인의 유명인 광선유포를 성취하려고 출현한 지용보살의 모임이다. 그러므로 초대회장 마키코치 스네 사부로도 제이 대 회장 도다 조세이도 모든 사람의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 사신홍법의 결의로 광선유포의 길을 개척했다.
우리 또한 그 창가 사제의 정신을 이어받아 금세의 사, 자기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긍지 드높게 씩씩하게 홍교를 위해 달린다. 어떠한 사태가 일어나도 창가 사제의 대도를 끝까지 지키는 한 좌절광포의 전진은 멈추지 않는다. 세계 평화를 향해 또 인류의 행복을 향해 역사의 톱니바퀴는 회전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벚꽃이 난만하는 행복한 인생이 열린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모든 동지가 끝까지 그렇게 단호히 확신하기를 바랐다. 사월 십육일 오후 신이치는 일본을 방문한 미국의 전 국무장관 헨리 에이 키신저 박사를 도쿄 시부야구에 있는 국제우호회관에서 맞이해 회담했다. 약 사 년 만의 만남이었다. 천구백이십삼 년 독일에서 태어난 박사는 소년 시절에 나치스의 유대인 탄압을 피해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전공하고 박사 학위를 취득한 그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되었다. 닉슨 정권 때는 대통령 보좌관 국무장관을 역임하면서 닉슨의 중국 방문과 소련 방문을 추진해 미소 전략 무기 제한 협정, 베트남 평화협정, 중동 평화 등을 이끌어내는 등 박사의 외교적 수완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박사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타-, 카터 정권이 탄생하면서 백악관을 떠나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교수로 있었다. 잘 오셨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이치는 박사와 굳게 악수를 나누고 함께 회관뜰을 산책하면서 근황을 서로 말했다. 신이치는 대화를 통해 한국 평화의 길을 열 수 있는 방도를 함께 찾으려고 했다. 대화를 통한 개발이 새로운 지혜를 낳는 법이다. 신이치와 키신저는 뜰을 산책한 뒤 응접실에서 대화를 나눴다. 키신저가 자신의 회고록이 조만간 발간될 예정이라고 말했다. 회고록은 외교 정책에 관련하여 제가 한 일들입니다. 제 인생에 대한 책은 아닙니다. 신이치가 곧바로 현실에서 무엇을 했는가? 이야말로 외교적인 측면에서도 인생을 창조하는 측면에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말하자 키신저가 쑥스러운 듯 웃었다. 대화의 소재는 여러 방면에 걸쳤다. 각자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자신에게 영향을 준 인물들이나 지금의 청소년에게 무엇을 남겨야 할 것인가 등을 대화하고 세계의 여러 정세로 주제를 넓혔다. 전쟁 위기에 대해 대화하게 되자 신이치는 평화에는 철학, 사상, 종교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키신저도 전면적으로 동의했다. 이어서 신이치는 인도의 역사와 아소카 왕의 치세를 언급하면서 평화의 초석이 되는 불법의 법리를 힘주어 말했다. 아소카는 불법의 가르침을 근간으로 삼았기에 비로소 이상적인 정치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불법은 모든 사람이 본래 부처라는 존극 무상한 생명, 다시 말해 불성을 갖추고 있다고 설합니다. 그 가르침이야말로 생명 존엄을 확고하게 뒷받침해주고 있으며 동시에 만인 평등의 천리로도 됩니다. 또 거기에서 평화주의, 인간주의 사상도 생깁니다. 두 사람은 서로 제기한 문제들에 대해 깊이 파내려 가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 나중에 다시 대담을 나눠 이십일 세기를 건설하기 위한 시사점을 제공하자고 약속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그 약속이 실현되어 이틀에 걸쳐 대화를 나눴다. 또 편지로 서로 의견을 나누고 월간지 우시오의 이듬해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호부터 팔월호까지 대담을 연재했다. 그리고 그해 구월 우시오 출판사에서 평화와 인생 그리고 철학을 말한다는 제목으로 단행본을 발간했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지금이야말로 평화의 초석이 되는 불법이 낳은 생명 존엄과 평등의 천리를 세계에 널리 알려 이십일 세기의 시대 정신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결의했다. 신이치는 세이쿄 신문 창간 이십팔 주년인 사월 이십일에는 인도의 신문 인디언 익스프레스의 S 물가온 카르 논설실장과 가나가 문화회관에서 회담하고 평화 건설과 신문의 사명 등에 대하여 대화했다. 신이치는 세계평화 실현이라는 장대한 목표를 향해 지도자, 지성인들과 대화를 추진하는 한편 동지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을 바라며 가정 방문과 개인 지도에 여념이 없었다. 가나가와 문화회관에서도 수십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말을 건네고 격려와 지도를 거듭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처지가 되더라도 나는 존귀한 학회원을 계속해서 격려하겠다. 어디까지나 서민과 함께 걸어가겠다. 신이치는 굳게 마음을 정했다. 한 사람을 소중히 하고 지키고 격려하는 일도 세계 평화를 건설하는 일도 그 원점은 같다. 만인은 동등하게 부처라는 불법의 천리와 자비에서 생기는 실천이기 때문이다. 가나가와현 청년부장 오가 다카요시를 비롯한 청년들과 대화도 나눴다. 여러분의 무대는 세계로 넓혀집니다. 같은 인생이라면 나와 함께 세계 광포라는 위대한 로망을 위해 살아가지 않겠는가. 결의에 불타는 청년들의 눈동자에서 무한한 희망을 느꼈다. 신이치의 뇌리에는 전쟁, 기아, 빈곤 등으로 괴로워하는 세계 민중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무엇보다 신이치는 인류를 갈라놓는 동서냉전에 마침표를 찍기 위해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묻고 또 끝까지 사색했다. 한 사람으로서, 한 민간인으로서 세계 정상들과 대화를 거듭해 인간과 인간을 하나로 이어야 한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이 방법밖에 평화를 창조하는 길은 없다. 인간주의 깃발을 드높이 내걸고 이십일 세기의 신대륙을 향해 나아가는 창가의 신항로가 신이치의 눈앞에 선명하게 떠올랐다. 사월 이십이일 야마모토 신이치는 총본산에 발걸음을 옮겼다. 니타스 법주와 면담하기 위해서이다. 화창한 오후였다. 맑게 갠 하늘에 후지산이 당당하게 우뚝 서 있었다. 눈 덮인 봉우리 부근에 구름이 떠 있었다. 산 정상에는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미동도 하지 않는 후지산의 웅장한 모습에 신이치는 마음이 고무되는 느낌이었다. 신이치에게는 법화강 총강도 사임도 학회회장 사임도 이제는 미래를 위한 적극적인 선택으로 되었다. 물론 사임은 종문의 젊은 승려들이 저지르는 부당한 학회 공격에 종지부를 찍고 소중한 학회원을 지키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신이치는 일곱 개의 종이 모두 끝나는 지금 학회는 새로운 비상을 개시할 아침이 왔다고 느꼈다. 또 지금까지 시간이 부족해 중간에 남겨둔 일도 많았다. 세계 평화를 위한 종교 간의 대화도 그중 하나이고 공로자 댁을 가정방문하는 등 동지를 격려하는 일에도 힘쓰고 싶었다. 신이치는 니타스와 대면하자 이미 의향을 전달한 법화강 총강도 사임을 정식으로 신청했다. 그리고 이십육 일에는 사표를 제출할 생각이라고 알렸다. 니타스는 사표를 제출하면 명예 총강도로 임명하겠다고 말했다. 또 신이치는 십구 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창가학회 회장을 맡아왔지만 학회가 목표로 한 일곱 개의 종이 모두 끝나는 때를 맞이해 회장도 사임할 생각입니다. 라고 말했다. 신이치는 새로운 체계가, 체제가 되어도 평화, 문화, 교육운동에 힘쓰면서 뒤에서 모두 지켜볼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학회는 민중의 행복을 위해, 세계 평화를 위해 출현한 광선유포의 단체이다. 그러므로 그 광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일은 결코 용납되지 않는다. 신이치는 자신의 처지에서 새로운 투쟁을 일으키겠다고 굳게 결의하고 오로지 창가의 새로운 전진을 기원하고 또 기원했다. 필사적인 한 사람이 있어야 길이 열린다. 우리 문화여, 사자가 되어 일어서라. 드디어 때가 왔다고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신이치는 사월 이십사일자 세이쿄신문 일면에 일곱 개의 종을 마치며라는 제목으로 글을 발표했다. 이 글은 학회 순회 간부와 검토해서 정한 일이었다. 신이치는 학회가 목표로 달려온 일곱 개의 종이 모두 끝나는 때를 맞이해 고락을 함께하며 투쟁한 동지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새로운 출발을 위한 마음의 준비를 촉구하고자 했다. 우리는 초대 마키구치 회장 이래 광선유포의 대도를 향해 칠 년마다의 리듬을 모토로 하여 전진해 왔습니다. 다가오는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삼일을 중심으로 드디어 일곱 개의 종을 총 마무리하는 기념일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좌절광포라는 성업을 위해 불굴의 투혼을 펼친 동지에게 깊은 경의를 표했다. 도다 제이 대 회장이 서거하신 지 이십일 년, 여러분 덕분에 나도 회장에 취임한 지 만 십구 년이 되었습니다. 햇수로 이십 년에 달하는 긴 세월을 여러분과 함께 고난과 영광의 역사를 새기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천악 비재한 나를 음으로 양으로 지키고 도우며 광포를 위해 꿋꿋이 달려오신 묘법의 용자인 여러분에게 거듭 감사의 말씀을 삼가드립니다. 이 귀중한 발자취는 영원한 생명의 보배가 된다고 확신하기 바랍니다. 본디 우리는 말법에 출현한 본부의 범부의 모임입니다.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전진도 하고 후퇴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파랑을 헤치고 상승의 조류를 만들어 그 조류를 입정 안국과 인류의 행복 그리고 평화를 위해 안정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신이치에게는 굳은 확신이 있었다. 니치렌 대성인의 말씀대로 누가 사신홍법의 실천을 통해 광선유포의 길을 열어왔는가? 바로 창가학회이다. 나와 함께 몸이 가루가 되도록 투쟁한 동지들이다. 그야말로 창가의 깃발 아래 지용보살의 운집회, 지용보살이 운집회 대성인의 유명인 말법 광선유포를 현실로 만들었다. 학회가 없었다면 대성인의 말씀도 모두 거짓이 되고 말았을 것이다.